불이 아까보다는 응.
오, 잘 됐어요. 잠깐만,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털자. 장갑 벗어보란.
음.
어, 나 장갑 벗어버렸죠.
오, 잘 됐어요.
근데 응.
맨 마지막에 제일 잘 됐어.
다시 도전. <laughs> 이 정도 놓고 뭐 해야 되나? 아니다, 꼬리까지도 놔야 되구나. 꼬리.
풀풀 알아서 얘네들이.
응. 팥을 언니, 팥 익으면 될까?
이걸 덮어.
아이고.
에휴.
아이고.
역시
자, 됐습니다.
장갑부터 장갑부터 이거 이거 이거를
아이고, 언니 머리카락이.
시간, 시간.
뒤집어서 있어.
아니, 아니, 조금 더 있어야 돼. 금방 익었을 리 없어.
새까맣게 탄다, 이제.
자꾸 자꾸 여기 뒤집었다, 뒤, 한 번 뒤집어 보고. 뒤집었다, 뒤집었다.
벌써? 그래, 열어보는 거야.
확 열어보세요.
안 됐어. 자, 뒤집습니다.
잘할 거다 기대 안 했잖아 우리.
<laughs> 이건 처음이니까 팝은 될 거.
야, 근데 이거 설거지가 만만치 않겠어요.
뽑아서.
한번 열어볼까요?
탈 거다 하면 되지.
응.
어휴.
오, 좀 됐네?
저쪽으로 그냥 돌려.
한 번 더.
한번 저쪽으로 한번 돌려.
응.
이게 저기 확실히 망한 거하고 달라서.
안 떨어져.
나도 없으니 좀 있으면 돼.
이거 숟가락이 있어야 되는데. 오, 냄새는 좋아.
언니 한 번만 밑으로 그냥 구우면 될 것 같아.
오, 한 번만 더 하면 좋겠다. 오, 잘 됐어.
응.
재밌다니까.
어, 냄, 냄새는 좋다.
일, 이, 삼, 사. 자, 개봉! 박두! 두두두두두두두두. 근데 왜 갈라지는 걸까요? 해체가 됐어요.
어.
비주얼 둘.
불이 저기 모양에 따라 다르다. 언니 여기 접시. 여기 놔야 돼. 붕어빵 완성. 이거는 그래도 색깔 괜찮네.
예쁜 쪽으로 놓자.
그러니까 길쭉하게. 응.
이거 더 덮어야 돼. 안 덮으면 터져.
아이고, 언니.
묻어도 땅 안 해. 자, 불에 들어갑니다.
안에, 안에가 이거 갈라진 거. 아이고.
뒤집어.
붕어, 그러니까 저기 뭐냐. 빵 같은 붕어빵이네.
음, 이거 먹어보면 알겠네. 이건 제대로 된 것 같네.
너희도 식용유 쓰는 거 아니야? 저기 붕어빵 하는 거.
그렇지.
열어보게 맛있어.
식용유가 낫겠어. 너무 이 버터 하니까 빵 느낌이 안 나. 잘, 잘 됐어.
한번.
오, 이게 버터는 너무 빨리 타버려.
어.
여기서 조금만 더. 삼십 초만, 이십 초만. 저기 식용유 넣고 요것도 시성을 해.
불 죽으면 아니야. 불 죽으면은.
새로 하자.
응, 너무 불 세가지고.
어.
응. 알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집게도 갖고 오고.
그치. 아, 제대로 됐네.
나고 가위로 아까 뭐 스팸 만드는 가위 쓰는 이거 다 입다겠다. <laughs>
아이고, 다시.
탔어.
불이 너무 세다 지금.
이거는 이거 시성을 때문에.
응. 그러니까 버터보다는
음.
그
꼬리. 아니, 이쪽 꼬리.
대가가 여기다 놓고 되지.
됐어. 됐어. 오, 좀 셌다.
세. 아까 뒤집은 지 얼마 안 돼서 그 부분 쪽으로 좀.
쳐볼까? 떨어졌다. 익은 것 같은데?
어?
더 짧게 해야 될 것 같아. 자, 장갑 낀 손으로 쫙 빼.
잘도 빨리 됨신 게
금방 돼 이거는.
됐지? 오, 모양 괜찮습니다.
모양.
나도.
손 전혀 안, 전혀 안 떨리거든. 언니 팥. 팥 많이 짜놔도 될 거잖아. 팥이, 팥이 많이 남을 거다, 근데.
터질까봐. 이거에 오리지널 팥이라서
응.
덩어리가 막 있어.
꼬리 부분까지 잘 가야 되는데.
잘 덮어. 꼬리. 됐어.
그러니까 우리 못했네. 붕어빵 장사는.
덮자. 뒤, 뒤집자.
냄새가 펄펄 남다.
으쌰. 조금 더 해야 돼.
조금만 더.
냄새가 나는데?
응, 냄새 남다. 한 번만 더 뒤집어, 살짝만. 요거 안?
잠깐만. 한번 봐야 돼. 왜냐면 익은 것 같은데? 익었지?
음, 아유, 색깔이. 점점 잘, 잘 만들어지는데 이거로 끝날 것 같다. <laughs> 팥을 언니 많이 놔버려. 팥 조금 많이 놔버려.
예. 이렇게.
그래서 못 만들어.
못해. 그만해.
한 번 더 뒤집을까?
네.
이거 완전 재밌다. 이거 애들 되게 좋아하겠다. 그 새벽 시장 가면 고기 그, 그 사면 얼마나 맛있겠어. 어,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
네.
음. 뒤집자. 자, 한번 해봅시다.
다 익어?
아까 조금 덜 했어.
불이 아까보다 응.
오, 잘 됐어요. 잠깐만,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털자. 장갑 벗어보란.
아,
어, 다 장갑 벗어버렸죠.
오, 잘 됐어요. 맨 마지막에 제일 잘 됐어.
응.
잠깐만.
아니, 언니 돼.
아이, 맨손으로 하면 안 되지, 요리할 때는.
손이 손이 차가우니까. 아, 그런가?
그렇지.
여기선 다 맨손으로 해놨어.
아,
어, 이것이 제일 색깔 괜찮다.
고모, 이거 비주얼을 이렇게 잘 코칭한 게. 오, 예쁘게 됐어. 자, 위로 한번 싹 쏘아주세요.
뭔지 모르지만 저기 뭐 담다? 자리 담다.
쭉 끝까지 오세요.
아, 손 지나와.